다시 성장할 수 있고 세상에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시 걷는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다시 사명이 필요합니다. 오늘 에스겔의 마른 뼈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통해 우리에게 주는 사명이 무엇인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에스겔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은 에스겔을 당혹하게 만들었습니다. 마른 뼈고 죽은 뼈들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러한 질문이 제게 물어졌습니다. 과연 멈춰진 우리의 심장은 다시금 뜨겁게 뛸 수 있을까? 에스겔아, 이 뼈가 살 수 있겠느냐? 아무것도 없고 죽음만이 지배하는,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과연 살 수 있느냐고 물으셨던 것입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멈춰진 심장, 여러분 말씀에 뜨거워지고 사명에 뜨거워지고 기도할 때 뜨거워졌던 여러분의 심장은 다시 뛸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과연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두 번째 말씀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그래서 희망이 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공동체에는 새 생명이 움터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당혹스러운 질문에 에스겔이 이렇게 답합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어떻게 보면 답을 회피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원어는요, 다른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답변을 듣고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그 뼈들이 살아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성령이 그들에게 들어가니까 그제서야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한 성도, 성령 충만한 교회는요, 세상에 감당할 자가 없습니다. 우리는 걱정해야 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한 공동체인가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는 존재인가 물어야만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 교회를 감당할 곳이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열리게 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 서는데 큰 군대더라. 군대가 되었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다시 걷습니다. 다시 걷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진 영적 전쟁을 담당하는 존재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통해서 다시금 걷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